자, 지난 14일 목요일 던파 모바일 공식 홈페이지에 다가올 28일 현 게임 내 최종 컨텐츠가 될 로터스 레이드가 공개될 것이라는 공지가 떴죠. 개발자 노트 피셜로 최종 phase는 높은 난이도로 설계되어 있다고 하니 다들 레이드 진입 및 클리어에 대해 걱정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내용은 로터스 레이드 진입을 최소 비용의 투자로 할 수 있는 방법, 날먹 시너지 캐릭터 4종에 대한 육성법 및 공략 영상입니다. 바로 가죠. 인트로 그딴 거 없습니다. Let's go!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로터스 레이드는 총 6명이 필요한 컨텐츠로서 3인으로 이루어진 2개의 파티가 입장하는 식입니다. 즉, 한 파티당 3기의 캐릭터로 최고의 조합을 맞춰서 가야 한다는 건데, 그 3기의 캐릭터가 모두 딜러 캐릭인 것보다는 한두 명은 딜러 캐릭터, 나머지는 그 한두를 보조하는 서브 캐릭터로 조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다는 거죠. 단적인 예로 여러분들이 만약 무기 20강의 에픽 풀셋인 초과금 형님이라 칩시다. 그런 상황에서 감히 나랑 딜량으로 비비려드는 캐릭터와 함께 레이드를 가고 싶겠습니까? 아니면은 나의 우월한 딜량을 보조해줄 야들야들한 서포터와 함께 가고 싶겠습니까? 답 나오죠? 반지가 가장 빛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반지를 닦아주는 이도 필요한 법이지요. 던파 모바일엔 총 4종의 시너지 캐릭이 존재합니다. 대표적 버퍼 캐릭인 크루세이더와 넨마스터, 그리고 debuffer 캐릭인 소울브링어와 마도학자가 있죠. 각 캐릭터들의 특장점을 살펴봅시다. RPG 게임의 가장 대중적인 지원 캐릭터 프리스트의 크루세이더입니다. 서클릭과 승리의 창 등 홀딩 스킬 보유, 부활과 방어막, 힐 스킬 등으로 파티 유지력 증가, 게다가 말도 안되게 우월한 각성미를 지니고 있죠. 대충 버프도 되고 util성도 좋고 홀딩 스킬도 지닌 만능형 서포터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단점으로는 다른 시너지 캐릭터들에 비해 직접적인 파티원 딜량 상승폭이 다소 적다는 점이 있겠죠. 모든 방면에서 육각형인 대신 어느 한쪽으로 깊게 치우쳐지진 않는다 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두 번째 버프 캐릭터인 넨마스터입니다. 넨마는 다 필요없고 카이라는 버프 스킬로 인해 파티원들의 명속성 강화 수치를 말도 안되게 뻥튀기 시켜주죠. 앞서 크루세이더가 육각형형 버퍼 캐릭터라면 이쪽은 직접적인 파티원의 딜 상승량에만 목숨을 거는 그런 캐릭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은 명속성 강화에 특화된 캐릭터이다 보니 아군 딜러 캐릭터가 명속이 아닌 다른 속성 강화를 택한 경우라면 넨마의 카이는 의미가 크게 퇴색돼버린다는 점이 있습니다. 딜 상승량이 가장 높은 시너지 캐릭이지만 그만큼 까다로운 시어머니 같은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야겠나요? 다음은 debuffer 캐릭인 소울브링어입니다. 브레멘이라는 장판 스킬로 적의 방어력을 하향시키는 데에 집중한 적을 약화시키는 것에 주특기를 지닌 캐릭터죠. 장점은 적의 방어력을 깎는 능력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점이고, 단점은 그 장판이 고정형이라 적들이 그 장판 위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무쓸모 시너지가 돼버린다는 점이 있겠군요. High risk high return형 debuffer 캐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도학자입니다. 방어력 감소 효과는 소울브링어보단 다소 떨어져도 플로레 컬라이드로 인한 홀딩 기능이 있고, 소울브링어와 달리 마도학자의 방어력 감소는 오라형 디버프라 안정성에서 훨씬 뛰어납니다. 대충 버퍼계의 육각형이 크루세이더라면 debuffer계의 육각형 캐릭터는 마도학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군요.
시너지 캐릭터들은 본인의 딜량은 포기하더라도 아군을 지원해줄 수 있는 템트리를 맞춰주는 게 좋죠. 그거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아이템 트리가 바로 환영극단 세트입니다. 각 캐릭터별로 시너지에 특화된 환영극단 6세트가 존재하니 그것들을 최우선적으로 노려주면 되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환영극단은 어중이 떠중이들 다 가서 고스톱 치고 앉아있을 만큼 난이도가 순탄치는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첫 번째로 환영극단 던전을 안정적으로 돌 스펙을 맞추고 그 다음 환영극단 6세트를 기반으로 한 템 세팅으로 로터스 레이드를 다니며 에픽 풀셋을 노리고 최종적으로는 로터스 무기와 액세서리 50제 방어구 풀세트를 노리면 된다는 겁니다. 일단 캐릭터를 생성하시고 월화의 패키지 정도는 매너로 입혀서 아바타, creature, 오라 정도는 껴주고 시작합시다. 육성 과정 중 1부터 40레벨까지는 자기 레벨 더하기 10레벨의 레어 무기를 제작해서 껴주시면 되고 방어구는 20렙째 레어 아이템인 요정의 축복 세트를 착용해줍시다. 액세서리는 반지 쪽에는 서조의 계곡에서 공짜로 주는 정령 반지를 껴주시되 본인이 넷마나 크루인데 명속이 아닌 다른 반지가 나왔다던가 하는 식으로 원치 않는 속성의 반지가 나왔을 경우 귀신을 부르는 검지라는 30렙째 레어 반지가 지능을 또 50이나 올려주는 해자 아이템이니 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0레벨 이후에는 유니크에서 업그레이드에 제작 가능한 50렙째 진 에픽 무기를 맞춰주시고 목걸이 팔찌에 비명 악세 세트, 반지는 그대로 정령 반지나 귀신 검지, 방어구는 신발에 왕의 유적 신발, 어깨 상의와 하이벨트로 이루어진 50렙째 레어 방어구 세트인 노스마이어의 어쩌구 세트를 껴주시면 환영극단 정도는 복날 개패듯 두들겨 팰 수 있는 완벽한 템트리가 완성되실 것입니다. 그 후엔 환영극단 던전에서 목걸이와 팔찌 부위를 제외한 채 환영극단 6세트를 맞춰주시면 레이드 입성 준비 끝입니다. 정령한 creature나 레어 아바타, 이달의 무기 아바타 등 고가의 아이템도 여유가 되시면 껴주시면 좋겠습니다만 굳이 이런 게 없어도 시너지량의 차이는 없으니 완벽한 날먹을 노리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크게 지장은 없을 것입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일반적인 딜러 캐릭터라면 졸업 지점인 에픽 풀셋, 로터스 풀셋까지 가는 길이 에픽 파밍, 로터스 진입, 로터스 졸업이라면 시너지 캐릭터는 환영극단 파밍, 로터스 진입, 로터스 장비랑 에픽 장비 동시 파밍이 되는 거죠. 결국 뭐로 가든 서울로 가기만 하면 되지만 딜러 캐릭 쪽은 지옥 파티 초대장 꼬라박으며 우회 없이 노빠꾸로 전속 전진만 해야 된다면 우리 시너지 캐릭터들은 지옥 파티 초대장 소비 한 장도 없이 느긋하게 휴게소에서 회오리 감자도 먹고 낮잠도 한숨 때리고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사실 말로만 들어보면 딜러 캐릭터들보다 훨씬 편하고 쉽게 raid를 가게 되니 너도 나도 시너지 캐릭터들 키우며 파티 구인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애초에 이 게임은 액션 게임입니다. 내가 다 때려 부수는 게 중요하지 옆에서 반지나 닦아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그다지 많지 않을 거란 얘기죠. 단언컨대 raid 오픈 후에 딜러만 바글거리고 시너지 캐릭터들은 품귀 상태일 것입니다. 다들 틈새를 잘 파고들어가 좋은 양분 빨아먹으며 날먹들 하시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죠. 즐겁게 보셨거나 정보가 유익했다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까진 바라지도 않으니 악성 댓글이라도 하나 달아주고 나가주시길 바라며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All that we said, all that we are, waiting to fly. This is the start. Hide and seek, reason and rhyme, grand and glorious. Living the dream, yours and mine, euphoria. Hide and seek, reason and rhyme, grand and glorious. Living the dream, yours and mine, euphoria.